2, 3층, 2, 3층이 같은데 도면상으로는 우측이 한 개 호실, 그리고 좌측이 한 개 호실에서 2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쪼개기를 해서 1호, 2, 3층 1호가 1.5룸이고. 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은 거제시 옥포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임장 왔습니다. 여기는 앞에 보이는 게 옥포시장 공영주차장이고요. 요 원룸이 위치가 괜찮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9억이었는데 현재 3회 유찰돼서 감정가 51% 4억 6,200까지 떨어진 상태고요. 일단 5월 22일에 4회차 입찰 예정입니다. 그래서 땅이 좀 작아요. 60평인데 여기가 상업지역이고요. 그리고 건물은 연면적이 130평이 조금 더 됩니다. 2013년에 지어졌고요. 일단 주변 여건부터 한번 보시죠. 일방통행로에 위치하고 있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자, 좌측에 보이는 요 건물입니다. 총 4개 층입니다. 주변 입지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옥포시장까지 도보 한 5분, 그리고 매립지 시내까지도 도보 한 10분 안쪽으로 가실 수가 있고요. 이 옥포동에서 입지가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우회전하면 시장이고요. 좌회전에서 쭉 나가면 이제 매립지가 나옵니다. 대우조선 해양과도 가까이 있습니다. 사명을 바꿔서 이제 한화오션이고, 한화오션 까지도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건물이고요. 건물은 깨끗합니다. 2013년에 지어졌습니다. 1층에 원룸이 하나가 있고요. 내부 벽면 상태도 깔끔합니다.
2층이 4개 호실, 2층, 3층은 구조가 같은 걸로 보여지고요. 각각 4개 호실입니다. 경매가 진행 중인데 굉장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3층도 4개 호실, 4층은 2개 호실 되겠고요. 502호가 큰 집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옥상. 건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걸로 보입니다. 자, 거제시 옥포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임장 영상 보고 계시고요. 자세한 건 경매 정보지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20,070번 사건이고요. 소재지는 거제시 옥포동 535의 30번지입니다. 먼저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요. 거제시 옥포동은 거제시청 기준 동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옥포국가산업단지는 대우조선해양 거제조선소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대우조선해양이 한화에 이제 인수가 돼서 승인 절차를 다 마쳤고 아마 5월 말경에 사명이 한화오션으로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대우조선이 아니고 한화오션으로 사명이 바뀌었고, 해당 경매 물건은 한화오션에서 차량 한 10분 거리 정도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곳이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해당 경매 물건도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가 시장이고, 여기가 시장 주차장이고, 옥포시장 주차장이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임장을 했습니다. 주변에 시장 가까이 있고 은행, 그리고 뭐 다이소, 또 여기로 가면 이제 술집이 많은 곳이고요. 먹자 상권이 발달된 곳이고, 하여튼 옥포에서는 주거지역으로는 입지가 괜찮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 종류는 다가구주택 원룸 건물이고요. 최초 9억에 감정이 됐었고 현재 3회 유찰이 되어서 5월 22일에 감정가 51% 4억 6,200에 진행 예정이고요. 토지가 60평으로 좀 작지만 일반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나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실제 연면적은 130평이나 됩니다. 토지가 60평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이고요. 요 건물이고 총 4개 층입니다. 일방통행 도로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게 도면상 관리실인데 원룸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101호 원룸, 그리고 2층에 4개 호실, 3층도 4개 호실, 4층은 2개 호실이 있고요. 옥상에 물탱크실이 있습니다. 땅 모양은 반듯한 직사각형이고요. 자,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는 한 필지고요. 옥포동 535에 30번지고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토지가 60평이고 2013년에 지어졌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은 6가구로 되어 있고요. 실제로는 여기가 관리실 1가구, 2층이 4가구, 3층 4가구, 4층 2가구에서 요거는 제외하고 관리실로 되어 있으니까 10가구입니다. 대장상 6가구인데 실제로는 10가구로 대장과 실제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위반 건축물 등재는 안 돼 있고, 예전에 위반 건축물 등재가 되었다가 이렇게 위반 건축물 등재가 되었다가 원상복구를 했다가 다시 쪼개기를 한 것 같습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고 관리실이 있는데 요거를 원룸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2, 3층, 2, 3층이 같은데 도면상으로는 우측이 한 개 호실, 그리고 좌측이 한 개 호실에서 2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쪼개기를 해서 1호, 2, 3층 1호가 1.5룸이고 2호가 2룸이고 3호가 1.5룸, 또 4호가 1.5룸 이렇게 해서 쪼개기를 해놨습니다. 두 개 호실을 반반씩 해서 쪼개기를 해서 2, 3층 각각 4개 호실이고 1.5룸이 3개, 2룸이 1개 되겠고요. 그리고 4층 501호가 1.5룸, 502호가 3룸, 화장실이 2개 있는 3룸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근저당권이 총 2개가 있는데요. 2012년 12월 14일, 2014년 5월 10일 근저당권 2개가 있는데 요거는 토지 근저당권이고 요게 건물 근저당권입니다. 2013년 5월 10일 기준 근저당권으로 보시면 요 당시에는 보증금이 4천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최대 1,400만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3층 303호 보증금이 4천인데 전세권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전입신고 이런 건 안 돼 있고 전세권 등기가 되어 있는데 후순위입니다. 후순위이기 때문에 요분은 배당 받아갈 게 전혀 없습니다. 요분이 전입신고를 해서 배당 요구를 했다면 1,400만 원은 받을 수 있었을 건데 전입신고가 안 돼 있고 전세권만 설정이 되어 있어서 후순위 전세권자로서 배당 받아갈 게 없고요. 그리고 301호, 301호는 주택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데 보증금이 4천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요분도 배당 받아갈 게 없고요. 그리고 201호 요분이 이제 강제경매를 신청하신 분인데 요분은 보증금이 1,500만 원이고 경매를 신청했기 때문에 1,400만 원 배당을 받아갈 걸로 보여지는데 경매가 기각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취소가 될 수 있는데 그거는 등기 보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202호, 202호는 보증금이 7천만 원이기 때문에 요분도 보증금이 4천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배당 받아갈 건 없어 보이고요. 자, 일단 요렇게 임차인 현황 보시면 되고, 등기 보시면 일단 최선순위 근저당권은 요 은행의 근저당권인데 임차인분이 요 지급명령 신청을 해서 강제경매를 넘겼는데 지금 현재 최저 입찰 금액이 4억 6천인데 예를 들어서 요 은행에 지금 채권 최고액이 4억 5천 5백이에요. 근데 원금을 계산한 금액이 있을 건데 통상 원금의 120, 30%를 요 채권 최고액으로 잡는데, 그러면 요게 대략적인 건데 4억 5천 5백 나누기 1.2, 만약에 한 3억 7천대 요 정도까지 떨어진다면 법원에서 이제 요 분한테, 요 경매를 넘긴 분한테 매수 의향이 있는지, 그 요 분의 채권액 이상으로 매수 의향이 있는지를 물어보고 답이 없으면 경매가 이제 취소가 될 수도 있어요. 일단 취소가 될 여지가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요번 회차에 낙찰이 된다면 경매는 그렇게 종료가 될 거고요. 근데 한 번 더 유찰이 된다면 경매가 취소가 될 확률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래서 만약 낙찰이 된다면 건물 근저당권 이하, 토지 근저당권 이하 경매는 전부 말소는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